미스트롯이 조영수와 장윤정 심사의 미묘한 변화. 조영수의 뜻밖의 고백. 조영수 프로필. 구백구십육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 새로나기로 데뷔했다. 엄청난 다작으로 유명하다. 그리고 다른 곡들을 짜깁기에 곡을 만드는 작곡 방식을 생각해보면 노래 공장이란 표현이 적절할지도. 음악계의 김성모, 연세대학교 생명공학과 재학 시절 천구백구십육 년에 열두 번째 테마라는 그룹을 결성하여 그해 대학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였고 이후 박근태의 여러 곡을 편곡했다. 다른 이야기로 그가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했던 애니인 데블파이터의 음악도 작곡했다고 한다. 정식으로 작곡가 데뷔를 한 이천삼 년 이후 수많은 히트곡을 양성해냈다. 하지만 최근에는 천편일률적이고 자기 복제가 강하다는 악평을 듣고 있는 작곡가. 실제로 그의 곡 대부분은 발라드와 뽕짝 느낌이 강한 트로트에 치우쳐져 있다. 원래 키보디스트로 활동했었고 유명 가수들의 세션도 담당하다가 작곡가로 전향한다. 알, 그래서인지 본인은 저런 발라드류나 뽕짝 느낌 나는 곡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며 가장 하고 싶고 좋아하는 음악은 정통 알. 특히 남녀공학 노래 서서히 떨어지는 감 등을 생각해보면 슬슬 기존 스타일은 좀 접을 때가 된 것 같다. 작곡가 입동 시절부터 댄스곡을 만든 적도 있는데 더블에스 오공일의 파이터나 박근태와 공동 작곡한 신화의 브랜드뉴 가 그것 둘 다 클라이막스에서 보컬 혹사를 시키는 노래이기도 하다. 허영생, 신혜성 파트를 잘 들어보자. 다 죽어가는 걸그룹을 살린 적도 있다. 그 예가 바로 애프터스쿨의 유닛인 오렌지 캐러멜, 데뷔곡인 마법소녀, 아잉, 샹하이 로맨스까지 연이어 히트하면서 본진보다 오케아라는 말이 만들어지는데 지대한 역할을 한 사람이기도. 병맛 컨셉의 노래까지 병맛타만 아잉은 연평도 포격 사태로 인해 이 주 정도 음방 끼고 접었다. 에스지 워너비가 알. 자기가 만든 곡의 대부분은 본인이 참여할 정도. 이 점 오 집의 꿈의 대화 알. 이 사람이 어떤 존재냐 하면 에스지 워너비와 김종국, 시아의 데이트로 인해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작곡가상, 엠케이엠에프 서울가요대상 작곡가상을 휩쓸기도 했었던 사람이다. 박근태, 김도훈처럼 스타 작곡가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며 한창 잘 나갈 때는 저작권료 수입 일 위였다. 잘 알려지지 않은 게 있는데 자신이 작곡한 곡에는 반드시 코러스에 참여한다. 이건 조영수 자신의 솔로 데뷔곡이자 자작곡인 모르죠 때부터 이어져 온 전통이기도 하다. 싸이가 자신의 곡에 반드시 코러스를 참여하는 것과 같다. 용감한 형제가 브레이브 사운드, 박진영이 제이와이피 라고 하는 것과는 다른 점이 있다면 절대로 노래에다가 자기 이름을 넣고 그러지는 않는다. 노래가 노래인지라 댄스곡에 관해선 꽤 인연이 있는 편인데 위에 언급된 더블에스 오공일이나 신화 말고도 티아라의 데뷔곡인 거짓말부터 시작해서 너 때문에 미쳐, Cry Cry, Day by Day 등을 작곡했다. 에스지 워너비의 내 사람 같은 경우도 댄스 느낌이 있던 곡이었다. 실제로 그 곡으로 음악 방송을 할 때 멤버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긴 했다. 하지만 팬들은 어디까지나 극권 율동이라고 생각한다. 의외로 국악과의 크로스오버에도 관심을 보였던 것 같다. 에스지 워너비 사집 아리랑은 기존 전형적인 대중가요에